핑핑아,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와우. 월요일? 에이, 월요일! 월요일 좋아, 최고로 좋아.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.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. 어, 좋아. 월요일 좋아. 같이 불러, 핑핑아! 르르르르르르. 월요일 월요일 좋아 제발 좀 조용히 해 월요일이 좋아서 난리 따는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 월요일 좋아 맙소서 진짜 맛있는 날이야 제발 그만해 냠냠 괜찮을어난 세개 먹어, 먹어. 노래 하자 내 뱃사로 어처 저...